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인크래프트 자, 오늘 3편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입니다. 3편 악마의 열매. 바로 시작.
야, 우리 다이아 캐리
맞아, 나 8개, 니
3개. 야, 그래도 나 똥 흙을 팠거든. 근데 딱 나.
손 팠다고?
응, 흙.
손 더럽겠다.
아,
<laughs> 손 더럽. 너 금도 있네?
당연하지.
아, 당연하지, 게임이야. 너 이 좋아. <laughs>
이지우라는 헐크 빵빵 애 있어요.
생겼어.
응.
우리는 능력 뽑는다.
너희 벌써 능력 뽑게? 그럼 이 상자에다가 다이아 넣어놓고 능력. 야, 너희 철로 갑옷 만들어야 돼. 그런 걸로. 응. 어. 능력 한 번 1인당 한 번 뽑는데 다이아 4개 들어. 너희 한쪽에서만 뽑아.
야, 내가 볼게, 내가.
한쪽. 야, 문 닫고 가라.
근데 못했다.
그러면 지금 일단 우리도 넣자. 예. 어, 뽑아. 렉이 너무 많다. 자, 열었다 닫아야겠다. 아, 그래. 왜 이렇게 렉이 걸려?
내가 본다, 내가 본다, 내가 본다. 한 개씩 뽑아.
한 명씩 뽑아. 어.
아!
알아서 뽑으세요. 야, 그러면 너 다이아 8개지.
응.
그러면 1인, 그러면 다이아 8개. 나 그럼 redstone 6개. 야, 6개 더하기 8개 해봐.
응. 잠만, 나 다이아 2개 줘.
6개 더하기 8. 왜?
철 한 개. 철 한 개.
일단 우리가 일단 몇 번을 뽑는지 알아야 돼. 너 철 한 셋 있어?
응. 어.
야, 일단 철은 이제 그만 계산하고 일단 갑바를 개인당 만들어.
응. 뭐?
어. 야, 호르몬을 만들 수 있어. 치유 호르몬. 치유 호르몬을 만들 수 있어.
나무문 아니야?
야, 일단 우리 다이아를 다이아검으로 할까? 그럼 2개 빼면 8개거든?
아, 해적검 하고 싶은데.
일단 우리 철검 하자, 일단은.
아, 나 또 튕겨. 위에서 캐니까. 아래 보고 캐면 튕기나?
그럼 내가 너 거까지 야, 일단은 8개. 1개? 8개 더하기 3개는,
안전모드 끄기.
그러면, 야, 지금 총 3번을 뽑을 수 있거든?
나는?
우리 둘이 합쳐서 3번인데 너 철 한 세트 있지?
근데 철. 아, 나 근데 갑옷 만들었잖아.
아, 맞다. 너 좀 남아있니, 철?
나 40개.
40개야. 야, 너 그거 철 60, 60, 6, 60, 60, 64개 해가지고, 우리, 잠깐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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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우리 두 번씩 아니, 세 번씩 뽑을 수 있거든?
응.
세 번씩 얼른 뽑자. 아, 64개로 세 번씩 뽑으면 돼.
64?
내가 이거 철 줄게, 여기다. 얘 뿌려놨어.
근데 64개가 안 되잖아.
왜?
43개잖아, 나 지금.
여기.
46개.
여기.
몇 갠데, 저기 있는데.
야, 일단은 우리가 총 능력 3번 뽑을 수 있어. 야, 근데 내가 지금 바지가 없거든?
응. 응. 바지 내가 만들어줄까?
일단 만들어봐.
만들었어.
나 줘봐.
철레깅.
자. 너 그럼 이제 그거까지 합쳐서 얼마야?
42개.
42개?
저기요.
네.
응. 누구님.
네.
지금 연구소세요?
네.
저 TP 좀 시켜주세요.
TP 좀.
알았어. 슬래시 TP
찬. 찬, 그 다음에 T, P.
K L
일단 검을 철검 하나씩 만들어. 철검 하나씩 만들자. 철검 하나씩 만들었음. 철, 철, 철.
아, 왜 때려?
철.
나 내구도 달았잖아!
어.
어. 야, 왜 잘라?
아니, 아무것도 안 했어. 와서 얼른 템 먹어라.
야, 네가 죽였잖아, 정대영!
아니야, 나 그냥 철로 때렸는데 바로 죽었어, 지금. 자. 너 이제 얼마 있어?
나?
어.
43, 나 43원.
님들! 한 번 뽑는데 다이아 4개예요. 가져가지 마, 마소야. 가져가지 말라고. 죽고 싶어? 얼른 가져가, 너 아무튼.
야, 이거 32개 있잖아.
너 몇 개야, 지금? 철.
이거 크리에이티브로 이거 버리고 30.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너 지금 몇 개 있어? 나 철 하나 줄게.
그럴까? 차라리 그러자. 여기다 하나 더 줄게.
야, 차라리 우리, 야,
야, 그냥 두 번씩 뽑을래, 일단은?
일,
아니, 일단. 어! 말하지 마! 야, 일단은 우리 두 번씩 일단 뽑자.
야, 야, 나 그냥 나 이거 다이아 8개로 2개 뽑고 그리고 다이아 만들면 안 돼?
어. 응. 그러면 우리 일단 두 번씩 뽑자, 일로 와. 나 먼저 뽑을게. 얘들아, 좀 비켜줄래? 나 먼저 뽑게. 나 먼저 뽑을게. 그럼 두 번씩이면 여기 하나. 아, 이거 내 거야. 야, 내 그림자 열매 내놔. 야, 사기 나왔다.
나도 뽑을게.
어, 아니, 거기 아니야.
6개.
여기서 뽑아. 여기, 야, 여기야, 여기야, 여기.
이거.
나 일단 열매 먹을까? 야, 호르몬. 우리가 지금 뽑고 있어.
아, 나 이거 그거 안 돼.
왜? 아, 뭐?
야, 내놔. 내놔.
야, 너 일단 호르몬 해라. 야, 내,
아니, 근데 나 지금 그거 용광로 됐잖아, 그거.
어.
야, 용광로 줘! 내놔. 나 빨리.
야, 일단은 난 이 열매 먹을까? 나 일단 이 열매 먹는다.
어?
나 고무고무 걸렸어.
나 뭐야, 나 왜 그림자 주지? 나 왜 그림자 줘?
일단 여섯 건 좀 해줄게. 우리 인챈트 할래? 나 어.
어. 나 용광 열매 누가 먹었어?
몰라? 야, 태건아, 나 먹었으면 니한테 줄게. 야, 근데 니네 철 10개 구워졌거든?
어.
우리 별로 철이 없어.
어.
그것 좀 가져가면 안 되지?
야, 너희 능력 정했냐?
일단 14개는 내가 가져갈게.
어.
16개는 니네가 가져도 돼.
나 보고 있다.
야, 나 청금석 좀.
어. 내가 해줄까?
알았어, 나 니한테 줄게. 잠깐만, 나 왜
5일.
보이지?
5일. 저 주세요. 나 올보호야, 올보호.
야, 나 청금석 좀.
나 그거 빼고. 저, 나는 고무고무 열매가 뽑혔거든? 난 고무고무 열매 뽑았어, 나는.
아, 나 지금.
지금 얘들한테 말하고 올게. 얘들아! 능력 다 뽑았어?
나 능력 먹었어.
야, 근데 한 개 뽑는 거야, 두 개 뽑는 거야?
아니, 니들 계산해야지.
나 우리 한 번 뽑았어, 우리.
아니, 너희 다이아 몇 개 구했는데?
다이아 우리 8개.
우리 다이아.
8개 그럼 한 번 한 번이지. 얘는 몇 개 캤는데, 너는?
야, 그냥 나 얘한테 다 줬어.
그럼 한 번 한 번씩이지.
야, 잠깐만, 나 다이아 남았나?
그럼 너희 철광석 몇 개 캤어?
철광석? 야, 우리
응.
6개.
redstone 한 세트 넘었고 두 세트 거의 다 돼가는데 어떻게 그럼?
응. 그러면 둘 중에 한 명 그거 뽑기 한 번 더 해. 열매 뽑기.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야, 솔직히 내가 해.
알았어, 너가 해.
야, 근데
어.
나 redstone 한 세트가 넘었다니까?
그러니까 너희도 한 번 더 뽑으라니까. 야, 우리 방으로 와. 빨리 와. 야, 태건아.
어.
너 올보호야?
아니, 나 이거 할매니까 이거리랑 폭발을 조금 했어.
어. 어. 너 뭐 했는데? 너 무슨 능력 했는데?
일단 나 지금 이거
야, 호르몬 해, 호르몬.
잠깐만, 나 한 번 더 뽑을 거야.
왜?
이거 두 개 하고 그리고 하나.
아, 너 철괴 다 모았어?
어.
그래, 한 번 더 뽑아. 응. 뭐 나와?
요쪽에 히키는 있으니까.
야, 왼쪽이 좋아, 왼쪽이. 어.
어, 마그마 노니!
야, 마그마!
마그마!
야, 말하지 마. 야, 마그마 먹어, 그만. 몰래 먹어. 내가 가르쳐줄게. 먹어. 야, 니들 갑옷 알아? 내가 갑옷 만들어줘야겠다, 쟤네들.
야, 쟤네 능력이 얼마나 되는지. 좀 만들어주지 마. 쟤네가 만들 거야.
그래도 만들어줘야지.
너무 사악한다, 나.
얘들아!
야, 우리 철불셋 없는데 어떡해?
내가 지금 주고 있어. 찬이 철풀, 너희 저기 화로에서 우리가 캔 철인데 가져가.
응.
야, 나 막대기.
그냥 크리로 꺼내줄게, 그냥.
야, 그러면 그냥 이거 악마의 열매.
너네가 오라고 해서 왔다, 난.
찬이도 얼른 오라고 해.
이건 그냥
야, 찬이야, 빨리 와, 여길로.
야, 이렇게 되면 악마의 열매 야생 대전이 아니라 그냥 악마의 열매 뽑기 대전이 되는데?
아니야, 이거 우리는 정확히 뽑았는데 쟤네들도 정확히 뽑았어. 다이아 8개에다가 redstone 한 세트이니까 3번 뽑는 게 맞지.
아니,
검은?
아니구나.
이렇게.
야, 너희 세 번 뽑는 거 아니지?
왜?
그거 redstone.
한 세트는 어쨌든 넘고 두 세트에
야, 너희 능력 몇 번 뽑았어?
난 한 번. 나 두 번.
야, 이찬이 너 그 능력 한 번 더 뽑은 거 아니야. 너희 한 번 한 번씩 해야 돼.
아, 그래? 그럼 너 그걸로 해.
야, 얘 찬이 어딨냐? 내가 너 갚아줄게.
찬이야, 너 처음에 나온 게 뭐였어?
나 그냥 철풀셋으로만 할게.
처음에 나온 게 나 완전 안 좋은데.
철검 줘.
오케이.
나 처음에 나온 게 이 스프링.
아, 아니야. 말하면 안 돼.
그거 써야 돼, 어쨌든 처음에 거.
아, 우리는 내가 레벨이 많고 청금석을 구해서 우리는 인챈트를 했다.
철검 안 줬어.
철검 줬잖아.
어디? 나한테 줬어.
이거 상자에 있는 거 가져가지 마.
나 다시 줘.
야, 야, 태곤아, 너한테 철검 먹었나봐.
나한테 딱 하나뿐 안 줬는데.
너가.
어.
야, 마서한테 철검 줘.
나 근데 내가 철검이
야, 마서야, 너 인벤 봐봐. 야, 분명, 야, 그럼 내가 하나.
이제.
야, 근데 나 왜 이렇게 나 많냐? 템이?
나 철검 일단 만들고, 그리고.
나는 나 인챈트 안 해도 이길 것 같아.
나 이 상태에서 이긴다.
응? 나도.
야, 일단은,
어이? 야, 나 템이 다 이상해.
너 이 능력 나, 그럼 이거 능력이야, 이거 능력이야.
능력. 겁나 좋아.
야, 근데 너 이 능력 쓰면 안 돼.
맞아, 너 스프링 써야 돼.
너, 야, 찬이가 모래모래
야, 나 스프링이 없어졌다.
능력이 왔는데, 이 모래모래 능력이 다 튕기는 거야.
왜?
그래가지고 너 한 번 더 뽑아. 한 번 더 뽑아.
나 한 번 더 뽑아.
야, 너 다 만들었니? 다 준비.
야, 오야이다!
야, 뭐라고?
오, 야, 돼!
오야이!
아!
오야이야!
어, 또!
야, 너네 둘이 중독이야?
어.
이거? 안 돼!
어, 중복 안 돼, 중복 안 돼.
야, 안 돼, 안 돼. 야, 이거?
야, 내가 오야이 쓸게.
어. 안 돼, 안 돼.
야,
내가 오야이 쓸게.
야, 이거? 어, 그거 안 돼, 그거 안 돼.
야, 너 딴 거 써.
야, 이거 핵사기야?
야, 빨리 넣어놔. 그거, 아, 그거 맨손으로. 이거 넣어놓고 다시 뽑아. 뽑아.
초승사다루를 들고 있네.
그렇네. 뽑아.
와!
야, 3대장 개이다! 이겼다.
야, 3대장 나왔어?
어.
얼마를?
야, 그러면 이제 다 준비된 거지?
야, 너 나랑 같은 해군인데?
야, 일로 와라.
태극기 싸운다!
유세카선! 야, 근데 너 해군
야, 나는,
너 우리 배신했어.
야, 일단 일로 와. 나는 이 능력, 야, 능력 공개, 고무고무.
나 유세카선.
나 얼마를?
나 히로이겐.
나 이거.
일로 와라. 다 와라. 지금 능력 쓰지 말라.
나 히로이겐.
나 쓰는데?
아.
하하.
나 한번 썼어.
나는 고무고무 나츠다.
나이스.
아이, 나피다, 나피.
아이고.
기어색 깐또.
야, 찬이 왜 계속 그냥 있어?
어?
나 지금 나 탱정님하고
찬이 왜 가만히 있어?
찬아, 너 나갔다 와. 너 나갔다 와.
있어.
아니야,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어, 다행이다.
나 아까 나 탱정님하고 있어서.
야, 얘들아, 일로 와.
덤벼.
덤벼.
자, 야, 태건아, 일로 와.
야, 지금.
태건아, 일로 와.
어.
나한테 몸빵 해줄래? 내가 완전 좋거든? 기어 세컨 때문에.
준비, 시작.
아, 준비 시작. 야, 일단 일로 와. 대전쟁 만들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조심해.
격진.
개또리가!
아네. 아네.
피스톨! 기어!
아이스볼!
야, 아이스 볼 쓰지 마! 야, 잠깐만, 타임! 너 나갔다 와. 아이스 볼 쓰면 안 돼. 알았어.
아니야, 야, 지금 움직여.
어?
아, 그거 아무도 안 끼면 그냥 있어도 되는 거야.
다시 들어와, 그러면. 일단 다시 들어와. 야, 대전쟁 만들자.
야, 나 들어가고 있는데 나 죽이지 마라.
어. 날씨 맑아져. 자. 야, 일단은 마서부터 없애야 돼. 저 시로이 계열매야.
아, 대드드.
야, 팀 죽여도 돼.
팀 안 됨. 자, 시작.
써버렸어, 대지진.
야, 잠깐, 나 아직은 안 들어갔어.
히로이겐 망했다.
Gatling gun! 피스톨!
아네. 오, 몰라.
어이씨. 야, 이게 피스톨이 낙뎀할 수 있거든. 들어와라. 어! 피스톨!
격진. 철검 때리기.
아, 몰라, 보소. 어! 기어 소드! Gatling gun! 나와! 야, 물에서 나와.
잠깐만. 아!
야, 내가 타임 맞출게. 기어 세컨. 피스톨!
오, 스트라이크.
어, 찬이 아웃.
대지진.
피스톨!
아네. 튀어.
야, 유색하산 그거.
야, 나 템, 야, 템 먹지 마.
아니야, 너 끝났어.
야, 끝났으니까 내 템은,
기어!
야, 템은 어쨌든 먹지 마.
어?
남의 템.
야, 얘 죽여야 돼. 어! Gatling gun! 피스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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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치?
헛! 퓨! 아, 뜨거! 고무, 고무노. 고무 1 얻었다. 피스톨! Gatling!
야, 이게 엄청 단단해.
기어! 그냥!
야, 태건아.
야, 쟤 따라잡을게.
내 끝났을 때 너네 둘이 싸운 거야?
피스톨!
어. 우리 둘이 싸울걸?
잘 가. 잘 가.
야, 내 템 어디? 내 템?
야, 자, 끝났다. 얘들아.
야, 내 템 어딨어?
야, 우리 둘이 싸워.
야, 콜, 우리 둘이 싸우자.
잠만, 근데 나 유성화상 그게 쿨타임이 아직 안 돼서 나 쓴 적도 없는데.
나 고무다. 이것이 고무. 자, 준비, 시작. 기어 세컨.
야, 유색하산 그거 고무고무. 아니, 내 말하잖아.
어?
말하는데 왜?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뽑고 싸울래?
야, 끝났거든, 얘들아. 근데
아니, 나 왜 죽이냐고 말하는데.
어쨌든 이겼어.
아니, 유색하자는 안 된다고.
그거 뭐 어쩔 수 없지.
야, 얘들아, 누구 내 템 먹었니?
야, 그래도 야, 진짜 이번 판 재밌었다. 야, 찬이랑 나랑 싸우는데 나 아까 오야지 열매 먹고.
헐, 대박.
마서야, 뒤에 봐.
아.
나쁜 따석은 죽어야 돼!
아. <laughs>
너야?
얘들아, 일로 와.
나쁜 따석은 죽어야 돼.
헐, 대차방! <laughs> 개쩐다. 나이스.
야, 일로 와.
나쁜 따석은 죽어야 돼.
야.
헐.
나쁜 따.
야, 얘들아, 일로 와. 클로징 하자.
나 최대 속도로 가고 있어.
이어서
일로 와. 아, 하지마. 아. 하지마. 야, 누가 오야지 열매 먹냐? 얘들아, 그만 그만. 클로징 하자. 네, 여러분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재밌게 보셨 태건이와 마소 채널에 가셔서 한번 보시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그럼 이만 뿅!
뿅.